잠언 19장. 가난하여도 자신의 무결함 가운데 살아가는 자는 그의 입술 안에 비뚤어진 것이 있는 어리석은 자보다 나으니라. 또한 지식이 없는 혼은 좋지 않으니라. 그리고 그의 두 발이 성급한 자는 죄를 짓느니라. 사람의 어리석음이 그의 길을 비뚤어지게 하느니라. 그런즉 그의 마음이 주를 거슬러 불만을 드러내느니라. 부는 많은 친구들을 만드느니라. 그러나 가난한 자는 자기 이웃에게서 분리되느니라. 거짓 증인은 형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들을 내뱉는 자는 빠져나가지 못하리라. 많은 이들이 통치자의 호의를 얻기를 사정할 것이라. 그리고 선물들을 주는 자에게는 모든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의 형제들은 모두 그를 증오하느니라. 하물며 그의 친구들은 얼마나 더 그를 멀리하겠느냐. 그가 여러 말들을 하며 따라붙어도 여전히 그들은 그에게서 떠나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자신의 혼을 사랑하느니라. 명철을 지키는 자는 선을 발견하리라. 거짓 증인은 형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들을 내뱉는 자는 멸망하리라. 큰 즐거움은 어리석은 자에게 부적절하니 종이 통치자들을 다스리는 것은 훨씬 더 부적절하니라. 사람의 분별은 자신의 분노를 늦추느니라. 그리고 위법을 넘어가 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라. 왕의 진노는 마치 사자의 포효 같으니라. 그러나 그의 호의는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어리석은 아들은 그의 아버지에게 재난이라. 그리고 아내의 다툼들은 계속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집과 재물들은 조상들로부터 받는 유산이라. 그런데 신중한 아내는 주께로부터 받느니라. 게으름은 깊은 잠속에 빠지게 하느니라. 그리고 빈둥거리는 혼은 배고픔을 겪으리라. 명령을 지키는 자는 자기 자신의 혼을 지키는 것이라. 그러나 그분의 길들을 멸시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동정하는 자는 주께 빌려드리는 것이라. 그런즉 그분께서 그가 베푼 것을 그에게 다시 지불하시리라. 소망이 있는 동안 너의 아들을 징계하라. 그리고 너의 혼은 그의 부르짖음으로 인하여 봐주지 말지어다. 크나큰 진노를 지닌 사람은 형벌을 받으리라. 이는 설령 내가 그를 구출할지라도 너는 반드시 그 일을 반복해야 할 것이기 때문이라.
조언을 듣고 훈계를 받아들이라. 이는 너로 하여금 너의 말년에 지혜롭게 되게 하려는 것이라. 사람의 마음속에 많은 계책들이 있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조언 그것만이 서리라. 사람이 희망하는 것은 그의 친절이라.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거짓말쟁이보다 나으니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은 생명으로 향하느니라. 그런즉 그것을 지닌 자는 만족스럽게 거할 것이요 그는 해악으로 벌을 받지 아니하리라. 게으른 사람은 그의 손을 자기 품속에 숨기고는 그것을 다시 자기 입에 가져가는 것조차 하려고 하지 않느니라. 경멸하는 자를 치라. 그리하면 우매한 자가 주의하리라. 그리고 명철을 지닌 이를 책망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이해하리라. 자기 아버지를 피폐하게 하고 자기 어머니를 멀리 쫓아버린 자는 수치를 일으키고 치욕을 가져오는 아들이라. 나의 아들아, 지식의 말씀들에서 벗어나 방황하게 하는 훈계 듣기를 그치라. 불경건한 증인은 공의를 경멸하느니라. 그리고 사악한 자의 입은 죄악을 집어삼키느니라. 심판들은 경멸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채찍들은 어리석은 자들의 등을 위하여 예비되어 있느니라.